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지금 같은 장에서 딱 어울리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 헤지라던가 혹은 이 기업의 펀더멘탈을 보더라도 상당한 저평가에 머물러 있는 한화손해보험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에 대한 이유를 제가 하나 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그 전날에 이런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대한민국 2차전지 주가가 위험합니다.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L&F, 금양 리스크에 대비하세요. 최고의 대응 전략, 이렇게 분석해드렸었고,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그리고 나머지 기업들에 대해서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 있다. 조정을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욕먹을 각오하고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0.64%의 그런 급락을 보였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영상에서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저는 2차전지를 위주로 하락을 좀 보고 있긴 하지만 그 외에도 시장에 대한 그런 리스크가 꽤나 커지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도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어요. 따라서 그 전날에도 이런 분석을 좀 해드렸었죠. 자, 증시 폭락에 대비할 때입니다. 역대급 위기 반드시 주목. 장기금리 폭등, 금융위기 최고의 대응 전략, 이렇게 분석해드렸었고, 저는 증시 폭락에 대비한다라고 미리부터 말씀드렸어요. 그에 따른 헤지 전략을 충분히 대비하고 있었고, 실상 뭐 해외에도 뭐 장기 채권 숏 상품이라던가 혹은 기술주, 혁신기술주라고 하죠. 혁신기술주 숏 상품에 투자를 진행함으로써 역시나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증시에서도 충분한 헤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중을 좀 실어서 투자하고 있는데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함으로써 리스크 헤지를 하고 있느냐? 바로 곱버스입니다. <laughs> 우리가 흔히 말로만 하던 그 곱버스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투자를 진행했어요. 8월 2일에 곱버스 투자하였습니다. 코스닥 인버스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8월 2일이면은 대략 이날이죠. 8월 2일이면 정확히 이날, 네, 이날 처음으로 매수를 한 거고요. 이날 처음으로 곱버스를 매수한 겁니다. 참고로 그 전에도 대략 한 이때쯤에 매수를 해서 한 이때쯤 팔아서 20% 정도의 수익을 봤었죠. 이때에도 20%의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때 다시 한 번 더 들어가게 된 겁니다. 들어간 이후에 한 번 더 추가 매수했어요. 언제 추가 매수를 했느냐? 이날 추가 매수했습니다. 자, 8월 7일, 네, 오늘이죠. 오늘 오전 9시 57분, 오늘 오전 9시 7분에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 매수한 거예요. 트루 인버스 EX 코스닥 추가 매수했습니다. 코스닥 곱버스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역시나 매수한 이후에 주가는 꾸준히 상승을 해서 오늘 8% 정도 급등을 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로써 저 같은 경우도 역시나 수익을 내고 있고요.
따라서 현재는 이제 증시에 대한 리스크에 대한 헤지도 잘 이루어지고 있고, 다만 리스크 헤지는 딱히 끌리지 않는다. 나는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잘 어울리는 기업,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어김없이 이런 한화손해보험 같은 핵심 보험사들, 특히나 손해보험사들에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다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valuation만 보더라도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면 올해 2분기 같은 경우도 1,000억 원 정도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1,000억 원 이상의 그런 수익을 발표했고요. 그런 이미 발표된 수익만 하더라도 2천억 정도 되죠. 올해 한 3,500억에서 4천억 정도의 실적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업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4,700억, 아니 올해 4천억이 나오는 <laughs> 그런 기업인데 시가총액이 4,700억이라고? 네, 맞아요. 정말로 맞습니다. <laughs> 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실 저는 이런 금리 상승기, 금리가 더욱더 오를 수 있는 시기, 혹 고금리가 유지되는 시기, 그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실적을 좀 길게 보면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2018년도에 1,000억 원 정도의 실적이 나왔었는데 갑자기 2019년도에 적자 940억 냈고요. 2020년도에도 703억을 냈고, 또 갑자기 2021년부터 1,300억, 작년에 2,400억, 올해는 3,500억에서 4천억 정도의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갑작스럽게 적자가 냈었다가 또 갑작스럽게 실적이 좋아지는 이유가 무엇이냐? 가장 큰 이유로는 첫 번째로는 고금리예요. 고금리. 금리가 상승하면서 사실 보험사들 같은 경우는 이 돈을 받아서 고객들에게 돈을 받아서 현금으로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자산을 채권에 매수를 하고요. 채권 같은 경우는 만기까지 들고 있을 경우에는 원금 보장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사실 고금리라는 것은 채권의 이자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채권의 이자가 증가한다는 것은 이 채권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 특히나 만기까지 들고 갈 수 있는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자 수익률이 꽤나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연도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유추할 수 있느냐? 이때 당시에는 문케어가 굉장히 강력하게 발생했을 때입니다. 문케어가 무엇이냐? 건강보험을 혜택을 충분히 늘림으로써 더불어서 손해보험사들, 보험사들의 그런 실손보험료를 인상시키지 못하게 함으로써 결국 이쪽에 대한 그런 케어를 해줬다는 거죠. 문케어 말 그대로 건강에 대한 케어를 해줬다는 것이고, 대표적인 그런 정책으로는 보험사들의 이제 인상, 예, 제품 요금에 대한 인상을 막았다는 겁니다. 제품 인상이 막히니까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리야 좋아질 수가 없는 것이고, 이에 더불어서 건강보험을 더욱더 확대함으로써 도수치료라던가 피부라던가 이쪽에 대한 MRI도 마찬가지고요. 각종 검사 장비들 이쪽에 대한 실손보험이 확대가 되면서 보험사들은 막대한 적자를 볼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부 말년기 때 풀리기 시작했었고요. 이에 따라서 갑작스럽게 흑자가 냈죠. 그 이후에 정권이 교체되면서 이제 보험사들이 다시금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보이게 되면서 이런 식의 흑자가 나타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실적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실제로 1세대 보험, 2세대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작년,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굉장히 놀랄 일들이 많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험료가 50% 이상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5%가 아니에요. 50%입니다. <laughs> 네. 보험료가 50% 이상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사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꽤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겠다. 앞으로도 이쪽에 대한 가격 인상이 꾸준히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 만큼 저는 충분히 좀 준비를 하고 이쪽에 대한 실적에 대한 성장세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번에 회계 원칙이 바뀌면서 지금까지 자산만 시가로 이제 책정했었다면은 이제는 부채까지 시가로 책정이 되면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많이 낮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부채 비율이 7000%에서 갑자기 400%로 줄어들었어요. 이게 회계 원칙이 바뀌면서 그런 것인데, 이에 따라서 지금 보시면 이런 자본 총계가 2천억대에서 갑작스럽게 3조 원대로 <laughs> 증가했고요. 이에 따라서 PBR도 4.3에서, 이건 PBR입니다. 4.3에서 0.21까지 갑작스럽게 줄어들게 되었던 겁니다. 이게 회계 원칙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 전까지 자본 잠식 우려로 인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한화손해보험도 유상증자도 하고 전환사채도 찍고 대출도 받고 이러면서 재무적인 리스크를, 아무런 리스크도 아니지만 재무적인 리스크, 회계적인 리스크를 넘겨왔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오히려 역대급 저평가 기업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영업이익도, 순이익도, 매출도 꾸준히 증가하는 와중에서 고금리가 유지된다면, 혹은 오히려 미국의 장기금리 상승과 더불어서 한국 같은 경우도 특히나 아니면 글로벌적으로 금리가 상승하게 된다면 이쪽에 대한 그런 실적이 꽤나 가파르게 장기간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고, 특히 올해부터 주목할 만한 부분이 일단 재무적인 리스크, 회계적인 리스크가 완전하게 꺼졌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이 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이 기업의 투자자들로부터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배당이에요. 배당. 실제로 올해부터 한화손해보험은 배당을 할 것이라고 이미 연초부터 밝히고 있는 만큼 재무적인 리스크가 끝난 만큼 지금까지 5년 동안 배당 수익이 없었었는데 5년 만에 처음으로 배당 수익이 최소 한 6% 이상, 많게는 10% 정도까지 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5년 만에 처음으로 배당이 된다면은 결국 지금까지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투자 메리트가 없다. 왜냐하면 저평가인 것은 맞는데 주주들에게 주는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석하셨던 분들도 제 주위에 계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올해부터 실제로 배당이 뿌려지게 된다면, 특히나 6% 이상, 10% 가까운 고배당이 뿌려지게 된다면 이 기업을 바라보는 그런 펀더멘탈 자체가 꽤나 바뀔 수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리스크적인 상황, 특히나 금리에 대한 상승기가 꽤나 강하게 유지될 수 있을 때에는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역대급 저평가인 것들도 상당한 메리트가 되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만큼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고, 월봉을 봤을 때에도 뭐 엄청나죠. <laughs> 네, 지금 보시면 결국 1990년대, <laughs> 네, 1990년대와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물론 시가총액 부분에서는 충분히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상증자라던가 전환사채가 충분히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올해부터, 작년부터, 2011년부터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졌던 것이고, 이에 따라서 충분히 이쪽에 대한 상승기가 발생할 경우에는 꽤나 가파르고 강력한 모멘텀이 만들어질 수 있겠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손해보험들이 상당히 좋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실적도 마찬가지고 저평가 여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화손해보험에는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수익, 네, 매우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뭐 재무적인 리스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됐고요. 특히나 손해율 개선 혹은 제품 가격의 인상, 그러니까 보험료를 인상한다거나 혹은 고금리 시대가 지속되면서 실질적인 실적 자체가 꽤나 좋아질 수 있다는 점, 실제로 좋아지고 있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PBR이 0.1밖에 안 되고 올해 기준으로 PER이 1.5가 안 되는 그 역대급 저평가, 심지어 배당 성향이 올해부터 이제 막 시작되는 그런 재무적인 리스크가 벗어났기 때문에 고배당을 줄 수가 없어요. 근데 고배당을 줄 수가 없음에도 워낙에 저평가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고배당인 6% 이상에서 10% 가까운 고배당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내년부터 회계적인 이슈가 완벽하게 바뀌어나게 될 경우 결국 배당 성향도 꽤나 증가할 수 있는 것이고, 배당 성향이 증가할 경우 지금의 시가총액, 지금의 주가 기준으로는 20%까지, 20% 이상의 그런 말도 안 되는 고배당도 지금 주가 기준으로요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저는 꽤나 참고할 만한 부분이 분명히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이번에 그런 하나 계열사 혹은 하나의 그런 재벌가라고 하죠. 재벌가가 처음으로 하나의 하나 그런 보험사 쪽에 보험그룹의 사장으로 임명이 된 만큼 이쪽에 대한 뭐랄까 퍼포먼스 이런 것들을 만약에 보인다면, 그런 성향이 있다면 충분히 이쪽에 대한 기대감을 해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주가, 지금의 시가총액으로서는 딱히 리스크가 딱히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유일한 리스크가 재무적인 리스크, 회계적인 리스크인데 이게 올해부터 완벽하게 탈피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고금리 시대가 유지될 수 있다는 점, 보험료가 문케어 때처럼 인상이 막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 시기가 아니라 비교적 자유로운 보험료 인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실질적인 성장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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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평가된 그런 시가총액이 이 기업의 메리트를 충분히 설명해주고 있고요. 플러스 알파로 배당까지 실제로 올해 늦어도 내년부터는 확 실시되고 있기 때문에 그 배당 성향이라는 것 자체가 크지는 않더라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워낙 저평가이기 때문에 한 자릿수 후반대를 기대할 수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서 리스크가 커지는 시기에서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미국채 숏 상품에 투자함으로써 약 3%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미국의 혁신기술주 숏에 투자하고 있음으로써 약 6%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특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공개드렸다시피 고버스에 두 번이나 투자를 진행하면서, 그러니까 한 번은 그 전에 최근에 투자한 것은 20%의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고, 이번 최근에 투자한 것은 추가 매수까지 진행을 하면서 비중을 꽤나 크게 가져가고 있다는 점, 그에 반해서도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같은 리스크 상황에서 리스크 헤지를 충분히 하고 있고, 그와 더불어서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지금 같은 손해보험들, 특히나 압도적으로 저평가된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충분히 고려할 만하다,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화손해보험에 대한 분석이었고, 손해보험사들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돈이 됩니다. 필승!